비 오네. 안녕하세요. 전단아입니다. 저는 15년차 배우이자 공연, 콘텐츠 기획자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나에 의한, 나를위한 무대 1인 연기쇼를 기획하게 된 과정과 그리고 아티스트로서의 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매년 12월부터 3월까지는 기획자한테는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공모가 몰려있고 그 공모를 꼭 따내야지만 1년 동안 많은 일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날도 저는 어김없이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했어요.
그리고 컴퓨터를 켜고, 자, 오늘은 어떤 공모가 떴을지, 어떤 낚시를 할 수 있을지 열심히 모니터를 보기 시작했죠. 잠깐. 꼭 일을 하려고 하면 딴짓이 하고 싶어져요. 페북과 인스타는 선택 아닌 필수죠. 재난 사회를 마주하는 우리들의 방식? 코로나19 완화를 위한 청년 프리랜서 신속 지원 사업 공모. 지원금도 괜찮고 공모 기간이 얼마 남진 않았지만 예시를 보니까 프리랜서 작가, 프리랜서 강사 대상, 프리랜서 디자이너 대상. 그렇다면 우리는 프리랜서 배우를 대상으로 하고 코로나 사태에 관객들이 공연장을 찾지 않는 것도 문제이지만 배우들도 배우들끼리 연기하는 게 힘들잖아. 그러면 2인극, 1인극? 아무도 없는 공연장에서 배우 혼자 자기의 이야기를 하거나 자기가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프로젝트? 저는 그 순간 저의 동반자이자 늘 함께 프로젝트를 하는 대표님께 전화를 했죠.
여보세요?
대표님? 그 공모가 하나 떴는데 우리 지원금 나오려면 꽤 오래 걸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되기만 하면 공모 지원금도 빨리 나오고 내용은 어떻게 할 거냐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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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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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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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닥. 어?
오케이.
네? 그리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던 저는 열심히 기획서에 전념했죠. 자, 아우, 발 아파.
전송. 그렇게 하루, 이틀, 3일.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너무나 떨리기 때문에 배우나 기획자나 누군가한테 뽑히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다른 사람처럼 너무나 떨리고 늘 긴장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상에서 그 긴장을 잊기 위해 노력하죠. 어? 이리 와봐. 아이고 이뻐. 황태야, 산책? 지금? 가자! 가자! 어? 아이씨, 어디가? 자, 천천히. 천천히. 야! 야, 천천히! 아! 이씨. 아! 대형견을 키우고 있는 저는 이렇게 끌려다니는 게 일상이에요. 으악! 아휴, 진짜 올라와. 자, 산책을 갔다 오고 나서 매일매일 발을 씻겨요. 자, 손! 자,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꼭 사람 같잖아. 자, 얼굴 닦고. 아니, 잠깐. 다 금방 됐어, 됐어, 됐어. 자, 얼굴 조금만, 조금만. 자, 됐다. 자, 가라. 그리고 대망의 그날이 온 거죠. 저는 매번 발표나는 이 순간이 정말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아요. 발표가 났네요. 아! 됐다! 자, 다시, 다시. 맞지? 맞지? 프로젝트, 단체, 맞지? 아, 확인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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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을 하게 돼요. 아, 그리고 늘 생각하죠. 저의 단체명과 프로젝트명을 자꾸 상상해요. 그 발표에서 그 이름이 있기만을.
그렇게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다양한 아티스트들을 만나게 됐어요. 어떤 아티스트들은 진짜 이런 나만을 위한 플랫폼이 있을 줄이야, 나만을 위한 프로젝트라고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했고요. 또 어떤 아티스트들은 힘들어하기도 했어요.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 시대가 어려웠던 만큼 변해야 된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니까요. 하지만 지금 우리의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것도 친한 사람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넌 연기 안 하니? 넌 연극만 하니? 라고요. 저는 좀 황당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지속적으로 연기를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하려고 노력했으니까요. 뭐 남들의 말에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 한번 고민하게 됐죠. 내가 어떤 연기를 했고 어떤 과정들을 거쳤는지 말이죠. 그러다가 작년에 제가 했던 작품이 생각났어요. 전우치전이라는 작품이었는데 퓨전 사극이었어요. 거기서 세 가지 역할을 했었어요. 미모의 저승사자 역할이었어요. 못된 악인을 보고 하는 말이죠. 어디긴 어디야? 저승이지. 저승.
안 돼.
자, 가자!
<laughs> 두 번째 역할은 여왕 역이었어요. 해적들은 우리를 얕잡아보고 노략질을 해대고 내가 덕이 없어 내 나라는 가뭄이라는 병을 얻고 그에 더해 나의 육신마저 힘을 잃었으니
전하,
나는 살아도 죽고 죽어도 살지 못한 왕이로다. 그에 더해 내 신하란 것들은 가내가 붙고 쓸개가 붙는 것들 뿐이니 난 하루에도 잠에 들지 못한다. 내 마음이 허하니 광대를 들라하라.
전하, 광대를 질러라!
어디 한번 나도 놀아보자꾸나. 암살. 공연할 때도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도 이렇게 힘든데 그때는 2시간짜리 공연이었거든요. 마지막으로 구미호 역할이었어요. 구미호는 전우치의 간을 빼먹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죠. 서방님?
멍멍님?
자, 우리 집으로 가시지요.
어느 쪽으로 가야 하오?
이쪽으로. 죽지법.
뭐야, 여인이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예, 들썩지!
이 간만 먹으면 난 인간으로 환생할 수 있어. 절대 흔들리지 마. 난 이미 그 일을 사랑하게 됐어. 내 낭군 전우치는 분명 하늘의 사람, 귀하고 멋진 사내요. <laughs> 자, 이런 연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힘드네요. 물 한 잔 마시고. 2020년 지금 굉장히 힘든 시대에 모두가 살고 있잖아요. 저 또한 저와 함께하는 아티스트들 또한 이 시대를 잘 이겨내고 언제나 그랬듯이 좋은 재미난 일을 많이 하기 위해 머리도 굴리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그 인공지능에 관한 연극을 했던 적이 있어요. 2018년도에. 곧 2020년도에 이 프로젝트를 기반 삼아서 연극 웹드라마를 하려고 해요. 공연과 웹드라마가 같이 진행되는 프로젝트인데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전단아가 되겠습니다. 구독과 <laughs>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요 밑에 있다네요. 네. <laughs> 안녕.